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이면희입니다.
예, 박동성입니다.
예.
예, 이번 시간에는 이번에는 이제 재, 어, 재료 준비하실 게 된장 짜장면 준비하실 게 오늘 하실 건 준비해 보실 건데요. 어, 짜장면에 짜장면의 그 짜장도 장이라 장 아닌가요?
그것도 발효한 거고, 어, 된장도 발효한 거고.
예.
그래서 그 어, 춘장과 된장의 만남 참 재미날 것 같아요.
그 춘장도 이렇게 콩으로 같이 만든 거잖아요. 예.
그렇죠, 춘장. 예.
약간 된장에 혹시 차이가 있다고 한다면은 간략하게 어떻게 <laughs> 예.
정말 모르겠습니다. <laughs> 한 말씀 하신다 그러면 우선 박동선님이 생각하고 있는 걸 한번 말씀하세요.
예. 제가 보기에는 이제 춘장은 색깔이 까맣잖아요. 근데 이제 똑같이 이제 콩으로 이제 발효를 해서 만든 장인데 춘장에는 이제 그 된장하고는 다르게 약간 색깔을 위해서 검은색을 위해서 어떤 이제 색깔을 내기 위해서 어떤 첨가물이 좀 들어가지 않았나 싶고요. 그다음에 좀 밀가루 같은 게 요새는 조금 더 들어간 것 같고.
그죠? 이 춘장이요?
예.
음. 그 다음에 된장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 된장은 제가 저희 집에 이제 항아리에서 제가 퍼왔어요. 어머니가 만드신 된장인데요.
음.
재래식 된장이죠. 집에서 만든 된장인데 이제 맛이 어떨지는 저도 궁금합니다. 일단은 된장 짜장이라고 해서 한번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일단 이제 된장 짜장에 들어가는 재료가 여기 지금 춘장도 춘장하고 된장, 된장 좀 많이 퍼봤는데요.
음.
이건 이제 여기서 조금만 쓰실 거고, 예, 된장 짜장에 이제 일단 춘장, 된장, 재래식 된장을 이용했고요.
아, 조절할 겁니다.
그 다음에 예, 그 된장 짜장에 들어갈 야채로는 예, 양배추, 그 다음에 시원한 맛을 내는 배추, 그 다음에 기본적인 메인 재료인 양파, 그 다음에 대파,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생강이 들어갔고요. 생강, 부추, 이렇게 야채들은 양, 양파, 양배추, 그 다음에 배추, 대파, 생강, 그 다음에 부추, 이렇게 야채는 된장짜장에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고기는 이제 삼겹살을 준비했습니다. 예, 된장짜장에 들어갈 고기는 삼겹살을 준비했고요. 이렇게 재료는 준비되었고요. 그러면 이제 재료를 한번 이제 손질해 볼까요?
그렇죠?
예.
갑시다.
항상 처음에는 양파를 먼저 손질을 해주세요.
뭐든지 이제 음식을 만들 때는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아주 기본적인 데에서 이제 출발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 짜장이라면 아 이렇게 이제 띵 어, 이렇게 정사를 쓴다는 거를 그거를 이제 우선 나름대로 습득을 하고, 어, 그렇죠.
예. 예, 기본적으로 정사각형으로 쓴다고 생각하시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재료를 해서 그 맛을 내가 어떤 틀을 잡으면 내가 막 바꿔도 된다는 거죠.
예.
채를 쓰든 편을 쓰든 뭐 이렇게, 이렇게 띵을 쓰든, 예, 그래서 어 그리고 또 다른 재료를 포함시키든, 예, 그렇죠.
일단 기본에 충실한 정사각 띵으로 지금 양파를 손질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 섬세한 음식에 이제 나름대로 그, 뭐, 그 맛이 이제, 이제 그 요리를, 음식을 만들 때 불에서의 그 이제 불 높낮이라든가 기름의 나름대로 그, 어, 이제 그 열, 온도 이런 것이 또 굉장히 섬세하게 이제, 어, 이제 바뀌어지니까, 어, 이제 여기선 아주 기본에서만 이제 우리가 생각하면 좋, 좋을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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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파를 정사각형 모양, 그러니까 그 중국 요리 칼질 이제 용어 중에 이렇게 정사각형으로 쓰는 걸 띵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정사각형 모양 띵으로 지금 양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양파를 준비하고 있고요.
그래요. 그다음에 양배추.
예. 양배추도 동일하게 양파와 같은 정사각형 모양 띵으로 양배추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우연찮게 이제 양배추보다는 조금 작은 형태가
예. 양파보다 약간 작은 사이즈로 양배추를 이제 준비를 했고요.
양, 양, 양배추, 양파를 양배추 얘기했네 내가.
<laughs> 양배추, 양파 비슷하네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배추.
<laughs> 배추.
예, 배추도 마찬가지로 조금 더 작은 정사각형 모양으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배추까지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대파, 대파는 이제 반으로 가르신 다음에 예, 중간에 한 번 더 열십자 정도로 한번 칼질 한번 더 내주시고, 아까 배추와 같은 사이즈로 네모나게 잘라주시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부추.
어떻게 보면 이 부추가 이제 마무리, 어, 그, 그 살짝 그 끝 마무리에 이제 들어갈 때 고명 역할 같은 느낌이 들어요.
예. 예. 부추는 뭐 생으로도 먹은 거니까요.
그렇죠?
예, 부추도 한 삼 센티미터 정도로 지금 재단을 해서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는 남은 게 이제 생강을, 생강이 되겠네요. 예. 생강은 마찬가지로 다져가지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야채는 다 준비를 했고요. 이제는 이제 돼지고기 삼겹살 부위를 준비를 했습니다. 예, 삼겹살도 마찬가지로 정사각형 모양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재료 준비.
예.
예, 그러면 설명 좀 해주실래요? 음.
예, 된장 짜장면의 재료를 지금 준비를, 야채하고 고기를 재료 준비를 다 해봤는데요. 일단은 먼, 먼저 이제 그 춘장하고 된장을 이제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들어가는 된장 짜장에 들어간 재료로 이제 양파하고 양배추, 배추, 대파, 그다음에 부추, 생강 이렇게 준비했는데, 어, 이제 양파하고 양배추하고 배추, 대파는 전부 다 이렇게 정사각형 모양으로 동일하게 잘랐고요. 일단 양배추하고 배추하고 그다음에 그 대파는 이제 양파보다는 조금 더 작은 사이즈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추는 한 삼 센티미터 정도로 재단해서 준비를 했고요. 그다음에 생강은 다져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야, 야채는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여기서 보면은 이제 양파가 제일 많고 양배추, 그 다음에 배추, 그 다음에 대파, 그 다음에 생강 이렇게 쭉 내려오고 이제 양이 이렇게 다르죠.
배추, 대파, 예,
그래서 이게 중요한 것은 요 양파의 맛을 확실히 이제 찾는 거.
네, 네, 아, 예. 주 재료는 양파에서 제일 맛이 우러나니까 양은 양파가 제일 많이 했고요. 그 다음에 양, 양배추, 그 다음에 배추, 대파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야채는 이렇게 된장짜장에 야채는 이렇게 준비가 됐고요. 그 다음에 고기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삼겹살 부위를 이렇게 정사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준비를 해가지고 이제 된장 짜장면의 재료를 다 준비를 했습니다. 예, 춘장, 된장, 예, 야채, 예, 돼지고기. 예, 여기서 이제 된장 짜장의 재료 준비를 마치겠습니다.
예, 잠깐 기다리십시오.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면희입니다.
예, 박동서입니다. 예, 오늘은 어, 이번 시간에 이제 만들어 보실 이제 짜장면은 어떤 짜장면인가요?
음, 아주 특별한 된장 짜장면.
예. 아, 된장 짜장면이요? 어, 된장 짜장면. 우리 한식과 연관된 되게 이제 저희 고유의 어떤 독특한 한식의 그 장, 된장을 이용한 짜장인데, 어, 먼저 보면 된장 짜장면의 이제 재료들을 한번 준, 이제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먼저 야채로는 이제 짜장의 그 이제 메인이 되는 양파를 이제 정사각형 삥으로 쓸었고, 그 다음에 양배추도 똑같이 정사각형으로 쓸-, 정사각형으로 썰었는데 양파보다는 조금 작은 사이즈로 썰었고요. 그 다음에 시원한 맛을 내주는 배추도 정사각형 모양으로 썰어주었고, 대파도 마찬가지로 정사각형 모양으로 재단하고, 그 다음에 이제 부추, 부추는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재단하고, 그다음에 생강, 생강은 이제 생강 다진 생강을 준비를 했습니다. 재료는 양파, 양배추, 그 다음에 배추, 대파, 부추, 생강, 생강 다진 거 이렇게 야, 야채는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예, 그 다음에 된장짜장에 이제 들어가는 이 고기는 이제 삼겹살을 준비를 했습니다. 삼겹살을 이제 네모나게 정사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야채하고 이제 고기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어, 이제 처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건 이제 춘장인데 이거는, 어, 볶은 춘장이 아니고, 어, 생 춘장을 준비해 봤습니다. 그리고 된장 짜장면의 핵심인 여기 된장, 재래식 된장을 준비해 봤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된장 짜장면 재료하고 된장이 준비되어 있고요. 이제 그 생 춘장을 이제 볶으실 거죠?
튀겨 볶는 거예요.
예, 튀겨서 이제 볶으신 거 한번 보여주시겠는데요. 예.
글쎄요. 어, 우선은 이제 생춘장과 어, 된장의 만남을 우리가 한번 만들어 보죠.
예. 생 춘장을 이제 튀겨서 볶으실 때에는 우선 팬을, 팬에다가 이제 기름을 넣고 이제 기름 온도를 좀 높이셔야 돼요.
그렇죠?
지금 살짝 연기가 딱 나는 정도인데요.
지금 한 백팔십 도?
예, 기름의 온도는 한 백팔십 도 정도로 이제 유지를 하신 다음에 생 춘장을 이제 집어넣게 되겠는데요.
완전
예.
그렇죠? 우선 이제 불을 이렇게 세게 올렸다가 완전 꺼져 버렸어요.
예.
꺼지고 나서 지금 이제 백팔십 도 이제 좀 넘는 상태입니다.
예.
이제 이 생춘장을 보면 쉰다는 느낌이죠, 이제.
소리가 들리시죠?
그죠?
예. 그 순간 그 춘장에서 그 기름에 튀겨지면서 향이 제 코끝으로, 코끝으로 강하게 전달되는데요. 그래서 튀겨서 이제 넣는 게 그 볶음 춘장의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자, 거의 됐습니다. 그 다음에 춘장과 된장의 만남.
예. 예, 된장.
너무 오래 볶지 마시고요.
예.
볶았습니다.
예.
어, 독특한 향이네요.
아, 춘장과 된장의 향이 결합돼가지고, 어, 상당히 풍미가 있고 독특한 이제 향이 느껴지네요. 그래가지고 이제 된장 짜장면의 그 중심 포인트인 이제 춘장하고 된장을 이제 볶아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춘장, 된장과 춘장 이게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된장 짜장면의 야채하고 이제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처음에 마찬가지로 이제 팬을 달구신 다음에 네.
사십 났습니다.
예, 팬의 기름의 양은 사십 씨씨 정도, 이제 사십 정도에다가 이제 삼겹살을 넣으시고 고기를 볶아주시겠습니다.
이렇게 순간적으로 이제 불 세게 해가지고 이 고기를 아주 고소한 향이 나게 만들어요.
처음에 강한 불로 고기, 돼지고기의 고유의 향을 센 불로 해가지고 뽑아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약간 불을 줄여주시고,
고기가 다 들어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주재료인 양파하고 생강을 먼저 넣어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양배추, 양파, 배추 이렇게 넣고요. 양배, 양파는 약간 이제 조금 소량 남겨놨습니다. 야채를 이제 충분히 볶아주시고요. 이 정도 넣으시고,
자, 이십 났어요.
예, 간장 이 씨씨 넣어주시고, 불 조절을 하시면서 이제 볶아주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가 어떤 된장, 춘장,
아까 만들어 놓으신 그 된장 콩장을 이십오 씨씨 정도 넣어주시고요.
한 칠 정도 들어갔습니다.
연한 것 같아서 춘장, 된장 춘장을 칠 그램 정도 더 넣었습니다.
네, 또 추가했습니다.
육수 칠 씨씨. 네. 그리고 아까 조금 남겨놓은 양파를 넣어주시고요.
어, 독특한 향이 나요, 아주.
네.
향 맡아봐요. 새로운 향이에요, 아주.
네. 춘장의 기존의 춘장의 냄새와도 다른, 어, 좀 새로운 향인데 상당히 맛있은, 맛있는 냄새가 나고 있습니다.
자, 육수 있고요.
네.
이백,
육수 이백 씨씨 다 넣었고요.
다시 이제 오십칠 더 나왔습니다.
네, 다시 오십 씨씨 정도 더 넣어가지고 육수 총량이 이백오십 씨씨 정도 넣었습니다.
어, 어, 삼 점 오 나왔습니다.
그리고 소금은 삼 점 오 그램 정도 넣었고요.
어, 칠 나왔습니다.
그리고 설탕은 칠 그램 정도 넣었습니다.
자, 그다음에 이거는 치킨 파우더를 한번 나볼까요?
아, 예, 치킨 파우더.
네. 어, 한, 한 삼 그램 나왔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이제 치킨 파우더를 이제 삼 그램 정도 넣었습니다. 삼 그램.
음, 아주 새로운 향이네요.
어우, 아주 색다른 향이네요.
네, 된장의 향과 춘장이 결합돼가지고요. 어, 상당히 이제 느끼하지가 않고 우리나라의 된장이 들어가기 때문에 고소하면서도 맛있는 이제 향이 느껴집니다.
자, 그러면 아주 연하게 이제 이 맛을 하겠습니다. 한 십이 정도.
물녹말 한 십이 밀리리터 정도 넣었고요.
다시 이제 삼십 더 들어가죠.
네, 다시 물녹말 삼십 그램 정도, 삼십 씨씨 정도.
그다음에 부추, 고명 같은 느낌의
예. 마지막으로 이제 부추를 넣어주시고요. 된장의 향이 퍼져가지고 참, 어, 독특한 이제 새로운 이제 우리나라의 이제 짜장, 일반 짜장과 다른 이제 춘장도 장이지만은 우리나라의 이제 한식에서 쓰는 된장이 들어가서 되게 느끼하지도 않으면서 담백한 짜장, 된장 짜장 소스가 지금 이제 준비가 되었, 다 이제 완성을 해 보았습니다. 원래 그럼 여기서, 어, 된장 짜장 소스를 만드는 데 있어서 포인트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된장이 이제 들어가기 때문에 춘장과 된장을 잘 볶는 게, 예, 포인트가 되겠죠.
조화를, 그렇죠.
그리고 나머지는 재료를 이제 조화롭게 잘 이제 볶아주시고, 그다음에 마지막에 양파는 항상 좀 남겨주시는 이유가 그 자칫 느끼할 수 있는 그거를 다시 생양파를 마지막에 조금 더 넣어줌으로 해서 그 양파 기름을 다시 흡수하면서 그 느끼한 맛을 잡아줄 수 있는 하나의 포인트가 되겠고요. 이제 일단, 일단은 아까 보신 것처럼 이제 된장 짜장이지만은 된장만 이용한 건 아니고요. 이제 춘장과 된장 결합을 해가지고 이제 생 춘장과 춘장을 먼저 볶으시고 그 다음에 된장을 넣어가지고 이제 된장 춘장을 이제 볶음, 볶음 된장 춘장, 예, 이거를 잘 만드시는 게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어, 오늘의 완성품인 된장 짜장 소스가, 예, 완성되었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어, 소스를 만들었으니 이제, 아, 면과 소스의 만남을 갖죠, 이제.
예. 예. 좀 이따가 다음 코너에서 면하고 결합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